공동 부검을 위해 어제 저녁 국과수 부검의와 수사관 등 7명이 출국했습니다. 경찰은 박 씨의 부검을 마치는 대로 유해가 송환될 수 있도록 캄보디아 측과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양국 경찰은 오늘 오후 서울에서 열리는 양자회담에서 캄보디아 내 코리안 데스크 설치 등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문희슬입니다.
프로야구 준 플레이오프에서 한화와 삼성이 1승 1패를 기록하며 치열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일 열리는 3차전은 한국 시리즈 진출을 좌우하는 중요한 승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포츠 취재부 한성윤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1, 2차전 뭐 경기를 봤는데 한화 입장에서는 좀 찝찝한 데가 많습니다.
일단 뭐 1승 1패지만 왠지 한화가 뒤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는 사실 한화가 올해 정규 시즌 2위에 오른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외국인 원투펀치가 있기 때문인데 이 선수들이 1, 2차전에 등판했는데 모두 무너졌다는 점에서 한화로서는 참 쉽지 않고 이 외국인 투수들이 정규 시즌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네.
특히 폰세 같은 경우는 휴식도 충분히 취했거든요.
네.
그런데 홈런을 비롯해서 6이닝 동안 7안타 6실점을 기록을 하고 말았습니다. 폰세가 누굽니까? 올 시즌 정규 시즌 4관왕에 올랐던 KBO 리그 최고의 투수인데 이렇게 예상 밖으로 부진하면서 굉장히 팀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2차전 와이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와이스도 5실점을 하고 무너졌거든요. 와이스는 사실 삼성전에 좀 약했는데 삼성 징크스 극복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두 선수가 두 경기에서 내준 점수가 무려 11점입니다.
네.
투수력의 팀 한화로서는 상상도 하기 싫은 그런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삼성으로서는 지난 SSG 같은 경우도 외국인 투수 2명을 모두 무너뜨렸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한화가 자랑하는 1, 2선발도 모두 무너뜨리면서 굉장히 타격에서 자신감을 갖고 남은 경기를 치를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지금 뭐 한화는 이렇게 어수선한데 3차전 삼성이 벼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일단은 객관적으로 따지면 3차전, 4차전은 삼성이 좀 유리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일단 대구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는 점이 굉장히 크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선발 투수 매치업에서도 객관적으로 삼성이 앞선다. 왜냐하면 삼성은 1, 2선발이 이제 등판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야구는 모릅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폰세 와이즈가 무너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일단 삼성은